용당동 대주 피오레길에서 정상으로 가는 코스를 정했습니다. 원래는 피오레길에서 죽도봉 쪽으로 가려고 했으나 그 코스가 무난해요. 그 다음에 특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소방도로가 되어 있습니다. 소방도로. 그렇기 때문에 길이 자연스럽게 걷는 길보다는 소방도로 위주로 되어 있는 길이라 좀 인공미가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자연적인 친화적인 느낌보다는 그냥 도로를 약간 걷는 기분? 그렇지만 이제 달리 생각하면 이렇게 자연과 함께 걸을 수 있는 길이긴 합니다만, 일반적으로 볼 때는 많이 인공미가 너무 많이 나서 그렇게 추천하고 싶은 길은 아니에요. 오늘은 제 친구인 돌아가라님과 함께 같이 길을 동행하고 있는데, 돌아가님도 이쪽 길을 처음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저도 처음이고, 그래서 굳이 영상을 찍지 않으려고 했습니다. 솔직히 별로 제가 바라는 그런 이상적인 둘레길 모습은 아니에요. 그리고 막상 걸어보니 그렇게 좋지도 않고요. 제 개인적인 겁니다. 그래서 앞에 탔던 망북길, 망북 당본 시대아파트 길이 훨씬 좋은 것 같고, 처음에 돌았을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둘레길들이 정상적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중간에 길을 파고들면 헷갈릴 수 있는 길이에요. 이 길들은, 둘레길들은 아직 다 타보진 않았습니다만 볼 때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인 거예요, 이것도. 보시는 바와 같이 쭉 이런 길을 가야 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별로 재미없고, 어떤 면에서는 그냥 뭐 나쁘지 않다 할 수 있는 그런 대주 피오레에서 봉화산 정상까지 가는 길이겠습니다. 중간에 죽도봉으로 가는 길이 있었습니다만 거기도 그냥 패스하고 저희 친구인 돌아가라님과 같이 이 길을 통해서 정상으로 한번 가보자 해서 오는 길입니다. 보시면 이제 장점이 차로 이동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나중에 돌아가님은 가족들과 함께 차로 <laughs> 도전을 한다고 하는데 잘 갔다가 잘 올 수 있는 그런 길입니다. 보시면 아시다시피 잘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둘레길로 이용하시는 분도 있고, 아직 차량으로 이동하신 분은 없습니다만 <laughs> 차량도 이용할 수 있는 길인데 두 대가 만나면 어떡하죠? <laughs> 더 될 수 없는 길입니다. 약간 두 대가 갈 수 있는 길이긴 합니다만 잘못하면 한쪽 차는 나랑 끝으로 빠지는 <laughs> 불상사를 당할 수 있는 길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난폭운전을 만나면 아주 위험한 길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보시다시피 뭐 큰 메리트가 없습니다. 뭐 아름답다거나 이색적이라거나 그런 길은 아니고 찻길, 자전거길, 사람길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더 이상 촬영을 하지 않고 마저 한 다음에 차차 다음 산행이 이어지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돌아가님의 초상권이 있기 때문에 살짝만 비쳤습니다. 예. 자, 여기 용당 대주피오레 길, 대주피오레에서 봉화 정상가로 가는 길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